자, 그러면 이제 1번부터 한번 봅시다. 1번. <clears throat> 자, 제7항을 구하시오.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18. 이렇게 18. 마이너스 54. 마이너스 54. 그 다음에 162. 162. 그 다음에 마이너스 486. 이렇게 나가는 어떤 수열이 이렇게 있어. 그래서 지금 이게 몇 번이냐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네. 이렇게 이제 다섯 번째네. 그래서 몇 번째냐면, 여섯 번째. 오케이, 여섯 번째. 아, 요거만 구하면 되네. 왜 이렇게 쉬운 문제야? 이렇게, 그지? 규칙을 발견하는 거지? 야, 여기서 얼마 곱해져 있어? 이렇게, 그지? 어? 마이너스 3이 곱했네? 이렇게. 이게 보여야 돼, 그지? 아, 마이너스 3이 곱해졌구나. 이렇게. 마이너스 3이 곱해졌네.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뭐야? 이것도 뭐야? 마이너스 3이 곱해져 있네? 이렇게, 그지? 마이너스 3이 곱해져 있네. 아, 그럼 되네. 여기서 뭐야? 여기서 마이너스 3 한번 곱해주면 되겠네. 이렇게, 그지? 그리고 난 다음에 거기다 뭐야? 마이너스 한 번 더 곱해주면 되네. 이렇게, 그지? 마이너스 3 한 번 더 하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3 곱하고, 곱한 거에다 또 한 번 마이너스 3 곱해주면 마이너스 나오겠지. 그래서 곱해보면 마이너스 4374라는 답이 나와요. 이렇게 하면 수 있겠지, 처음에. 그래서 이제 일곱 번째 항을 구했다고 가정해봐요. 근데 이제 1번이니까 이건데, 그지? 우리가 목표는 뭐냐면 원래 일곱 번째 항이 아니거든. 일곱 번째 항이 아니라 막 n번째 항이야. 이렇게 했다 쳐봐. 만약에 그 일곱 번째 항 구해보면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말하는 이게, 아, 마이너스 3 곱하면 되지? 곱해, 곱해, 곱해. 곱해. 이렇게 가지고 곱할 수 있어. 다른 시각에서 보자는 거죠. 왜냐하면 좀 더 어려운 걸 대비해서 어떻게 보냐. 아, 그럼 이 값은 어떤 값인고 하면 마이너스 6이라는 값에다가, 오케이. 아, 이 값부터 볼까? 이 값부터. 이 값은 뭐 어떤 값이냐면, 그럼 이런 모양이겠네. 2 곱하기 마이너스 3이라는 거지. 오케이. 너의 값은 이게 거지. 오. 그럼 너의 값은 뭐야? 여기다가 뭘 곱했다고? 마이너스 3을 곱했네. 아, 이 값에다가 마이너스 3을 곱했단 말이지? 그럼 마이너스 3이 제곱이겠네? 이렇게 한 거지. 그럼 너의 값은 다시 여기 있는 이 값에다가 뭐를 곱한 거냐면 마이너스 3을 곱한 거잖아. 오케이. 그럼 2 곱하기 마이너스 3 한 번 여기다 더 곱했으니까 세제곱이네. 이게. 그러니까 뭐야? 이렇게 해서 일곱 번째를 하나하나 헤아리는 게 아니라 수열의 핵심은 뭐라고? 1, 2, 3, 똔똔똔이야. 이게 앞에 있는 거 한 두세 개를 해보면 이 뒤에 일곱 번째, 70번째, 700번째, n번째 아무걸 다 해줄 수 있는 거야. 이렇게 한 거지. 이렇게.
근데 세 번째 항이 뭐야? 세 번째 항이 요거네. 이렇게 그지? 세 번째 항이 이거네. 아, 그러면 너 계산 하나 마라. 이 값이겠네. 오케이. 2 곱하기 마이너스 3의 7제곱이겠네. 이렇게 그지? 아, 이거 요거 계산해보면 이렇게 나오겠네. 이렇게 한 거지. 그럼 n번째는 뭐야? 여기 n이 들어가면 되는 거지. 아, 그지? 요렇게 해야 된다. 다양하게, 그지? 이제 요게 이제 1번이었고, 어허, 2번. 2번을 보니까. 1 곱하기 1 곱하기 2. 그 다음에 3 곱하기 3 곱하기 4. 그 다음에, 4 곱하기, 4 곱하기 5, 5, 5, 5 곱하기 8. 이렇게 나오고 있네. 5 곱하기 8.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수열이 있어. 5 곱하기 8. 이렇게. 이렇게. 자, 일곱 번째 항을 구하시오. 이렇게 한 거지. 이제 처음에 이제 학생들 풀라 그러면 이렇게 2, 막 2, <laughs> 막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풀어요. 이거를 또 어렵게. 2, 12, 이렇게 해서 5, 8, 2, 40 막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대책이 없어요. 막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글씨가 안 보인다는 거야. 아, 첫 번째 1이네. 두 번째 3이야? 오케이. 5야? 아, 그 다음에 뭔지 모르지만 7이 오겠네. 이렇게. 그 다음에 9가 오겠네. 이렇게. 그 다음에 11이 오겠네. 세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니까 13이 오겠네. 이렇게 한 거잖아. 그럼 뒤쪽에는 뭐야? 뒤쪽에는 5, 2, 4, 8. 그럼 여기 10이겠네. 이렇게 10 곱해주고. 그 다음에 12가 오겠네. 오케이. 12 곱해주고. 그 다음에 14가 곱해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16이 곱해졌겠네. 이렇게 한 거지. 오케이. 그래서 13 곱하기 16이 답이겠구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8 다음에 16이네. 그지? 오, 큰일 날 뻔했습니다. 뭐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면 이렇게 해야 된다. 근데 지금 내가 문제를 잘못 적어서 한 개를 더 적어봐야 돼. 어우, 큰일 났다. 그지? 8이었지. 6이 아니라. 내가 등차수로 봤다. 잘못 봤다. 다시 여기서 거기 보면 7. 7하고 곱하기 16이 있다. 이게 16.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상황이 다르지. 다시. 1, 2, 3, 7. 자, 7. 이렇게 했어. 그 다음에 9. 요거까지 맞다. 그지? 9. 그 다음에 11. 그 다음에 13. 여기 일곱 번째 항이야. 그지? 오케이. 근데 뒤쪽이가 등차가 아니라 등비네. 봐봐. 이렇게 하면, 2가 곱해졌네. 그 다음에 여기 2가 곱해졌네. 아, 그 다음에 여기 2가 곱해졌네. 아, 2가 곱하면 이렇게. 맞네. 2 곱했으니까 여기 32가 와야 된다. 그지? 오케이. 아, 여기다 2 곱하면 얼마야? 64가 와야 되네? 이렇게 하면 64. 아, 여기다 2 곱하면 뭐야? 아, 128이구나. 이렇게 하지. 13 곱하기 128이 답이 되는 거지. 일곱 번째 항은. 그래서 이 값이 이제 곱해서 계산해보면 1664라는 답이 나오게 될 거야. 이렇게, 그지?
자, 이것은 수열을 이렇게 해도 해야 돼요. 처음에는 이제 배울 때 이런 식의 막 하나하나 다 써봐야지. 그런데 이제 수열의 이제 원칙, 이제 우리 어려운 일반항을 구하는 과정에서는 어디를 봐냐면 여기를 봐야 돼요. 여기. 오케이, 보는 거야. 여기를. 자, 여기를 보면 이것은 이렇게 된 거지. 아, 1 곱하기 2의 1제곱이야. 아, 맞네. 자, 3 곱하기 3 곱하기 이거는 뭐야? 2의 2제곱이네. 이렇게 된 거지. 그 다음 여기는 뭐야? 5 곱하기 5 곱하기 2의 세제곱이야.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지. 이렇게. 아, 그랬더니 뭐야? 일곱 번째 항을 구하시오. 그러면 이 홀수 번째, 예를 들어서 홀수 번째 10번째가 얼마냐면 13인가. 요거는 이제 한번 해줘야겠다. 만약에 하게 되면, 그지? 그래서 그냥 요거는 일반항 한번 구해볼게. 만약에 이렇게 쭉 갔을 때, 자, n번째 항을 구하시오. 그러면 1, 3, 5의 일반항. 한번 잘 봐두시오. 2n-1. 이렇게 하지. 1 대입시키면 1, 2 대입시키면 3, 3 대입시키면 5. 맞지? 이렇게 한 거지. 그리고 난 다음에 뭐야? 1승, 2승, 3승이니까 2의 n제곱이겠네. 요렇게 한 거지. 2의 n제곱이겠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뭐 7항을 구하시오 그러면 7 대입시키면 되지. 7 대입시키니까 오케이. 13 곱하기 2의 7제곱 맞네. 이렇게 2의 7제곱이거든. 이렇게 그지? 오케이. 그래서 앞에 있는 한 세 개, 두세 개를 보고 n번째, 뭐 10번째, 100번째 추론하는 게 수열이다. 이렇게. 자, 2번을 풀기 전에 자, 요거 하나 먼저 힌트를 주고 9, 9, 9 이렇게 있어. 9, 9, 9. 은하철도 999. <laughs> 아, 내가 이게 초등학교, 중학교 때 아주 즐겨봤던 만화입니다. 은하철도 999. 아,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여기서 뭘 구하냐면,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있는 n번째를 한번 추론해봐. 요걸 한번 해보려고 그래. 예, 이제 먼저 그걸 하기 전에. 먼저 생각을 해야 돼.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야 돼. 이거. 아, 여기 n번째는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어떤 애가 그러는 줄 알아? 하나, 둘, 오, 세 번째는 세 개고요. 두 번째는 9가 두 개니까요. <laughs> 여기는 n번째는요, 9, 9, 9, 9, 9, 9가요. 9가요. n개예요. <laughs> 맞긴 맞지. <laughs> 이런 답은 없어. 이렇게 쓰더라고. 9, 9, 9, 9가 n개 이렇게 했단 말이야. 아이고, 근데 오지선당에 이런 모양이 없단 말이야. 자, 그럼 다시 한 생각해야 돼. 아니, 맞긴 맞지. 맞기는 맞는 거야. 자, 그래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이게 여기서 이런 생각은 어떤 생각이냐면, 자, PC를 막 맨날 PC만 두드리고 있었어. 아, PC를 하다가, 으이씨, 왜 스마트폰이라는 생각을 못했지? 뭐 이렇게. 전화기 막 걸다가, 아, 이 전화기에다 컴퓨터까지 넣어버릴까? 이 생각을 이제 하게 된 거지. 이게 뭐야, 지금 내가 어떤 전화만 쓰고 있다면, 이걸 생각의 전환인 거지. 아, 이 창의적 아이디어거든. 이 문제 자체가 창의적 아이디어야. 개정교과 과정에서 요구하는 창의적 아이디어지. 아, 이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이지, 이렇게. 아, 이게 볼펜이 있어. 볼펜이 있어. 볼펜이 있어서 가난한 집안의 아들이야. 막, 위, 막 비행기 되는 거지. 이 볼펜이 갑자기 비행기가 돼요. 막, 위, 그러다 막 자기 상상을 막 해가지고 갑자기 이 볼펜이 막 기차가 돼. 칙칙 팍팍 칙칙 팍팍. 아우, 배고파. 바나나로 됐다. 막 이런단 말이야. 여기 이 볼펜 하나 <laughs> 지 마음대로 막 상상으로 만들어진단 말이지. 그게 교육이거든, 원래는. 그지? 볼펜 하나로 막 기차 됐다, 배 됐다, 막, 비행기 됐다, 막 하는 거지. 그래서 이게 막 만들어 보는 거야. 볼펜이었는데 갑자기 비행기가 됐어. 이렇게 하지. 볼펜이었는데 갑자기 비행기가 됐어. 이게 뭐야? 개정 교과 과정이 요구하는 창의적 탐구 활동이다. 창의적 탐구. 이거 뭐야? 100 마이너스, 100은 뭐야? 10의 제곱이잖아. 이렇게. 볼펜이었는데 비행기가 돼버린 거지. 이렇게. 이런 생각. 아, 오, 이렇게 한 거지. 볼펜인데 비행기가 돼버려. 이런 생각. 그지? 모양이 바뀌어버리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래. 상상력이야. 아. 그래서 뭐야? 아, n번째, 너 뭐라는 거야? 이렇게. 아, 나오지. 아, 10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네. 이렇게 한 거지. 자, 그럼 거기 2번부터 한번 보면, 그지? <clears throat> 자, 2번에 1번을 이렇게 보면, 1, 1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1, 1, 1, 1, 그 다음에 1, 1, 1, 이렇게 쭉 나가는 어떤 수열이 있어, 이렇게. 그래서 그 다음에 1, 1, 1, 1이 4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가는 수열이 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이런 생각도 괜찮긴 하다. 예를 들어 여기 1이 있고, 이것은 뭐냐면, 이것은 10 더하기 1이다. 이렇게 10 더하기 1. 요것은 뭐냐면, 그럼 100이네, 그지? 100은 뭐냐면 10의 제곱이지. 그 다음에 10이지. 플러스 1이다. 뭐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이것을 나타내면, 10의 세제곱, 그 다음에 10의 제곱 플러스 10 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 그러면 요거는 원래로 요렇게 만약 했다면 뭘 배워야 되냐면, 뒤쪽으로 가면 등비수열이라는 걸 좀 배우면 좋아. 등비수열. 그러면 이걸 다 더해줄 수가 있거든. 등비수열 해주면 이 공비가 얼마냐면 10분의 1이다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반대로 이렇게 해서 이제 등비수열이라는 걸 배우고 나면 이렇게 나열해가지고 이걸 다 더해버릴 수도 있거든.
근데 이제 이게 여기 이제 만약에 n번째를 뭐 거기서 몇 번째 일반항을 구하라니까 이제 n번째를 구한다 쳤을 때 이거 n개를 쭉 다 써야 되니까 이제 간단한 식이 아닌 거지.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뭘 했냐면 999, 요거 하기 전에 이제 99를 한번 보여줬단 말이야. 999. 그러면 이제 99, 999로 만들어 보려면 이렇게 할 수 있지. <clears throat> 아, 이게 숫자가 이 9의 모양이었으면 참 좋을 텐데, 이렇게. 9의 모양. 그러면 여기 9였는데 이거였으니까 여기다 뭘 해주면 되냐면 9분의 1을 이렇게 다시 곱해버리면 이렇게 이제 이게 1이 되는 거지, 이렇게. 예. 그럼 이것은 뭐냐면 9분의 1에다가 곱하기 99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이렇게. 그럼 이건 9분의 1에다가 999다 이런 식으로 나가는 수열이 되겠구나, 이렇게. 그러면 이게 이제 뭐냐면 9분의 1에, 그지? 9분의 1에 조금 요게 뭐냐면 10-1로 나타낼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자, 9분의 1에다가 요게 100-1, 10의 제곱 마이너스 1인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9분의 1이 이렇게 있고, 이게 1000인데, 1000은 뭐냐면 10의 세제곱, 10의 세제곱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구나, 이렇게. 그러면 이제 n번째는, 그지? 이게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니까, n번째는 9분의 1에 여기 10의 n제곱 마이너스 1이다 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 이렇게. 조금 중요한 문제다, 이거. 잘 봐두시고. 다음에 더 뒤에 가면 이제 등비수열 쪽 갔을 때 한 번 더 나올 겁니다, 문제가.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을 보면, 2번은, 자, 1 곱하기, 그지? 1 곱하기 3. 그 다음에 2 곱하기 4. 2 곱하기 4. 그 다음에 3 곱하기 3 곱하기 5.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수열이다. 이렇게. 앞쪽에 보니까 뭐야? 1, 1하고 2하고 3 이렇게 순서로 나가네. 그럼 n번째는 뭐야? n번째는 n이 되겠구나. 앞쪽에는, 그지? 이렇게. 뒤쪽에를 보니까 그 앞에 있는 수보다가 2가 크다. 2가 크다. 2가 크네. 오케이. 아, 그러면 앞에 있는 숫자보다 2가 크겠구나. 해서 이렇게 나타냈었지. 지금까지 푼 것 중에서 조금 어려운 거는 그 1번이었다. 그지? 2번에 1번이 조금 어려웠던 문제였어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 3번을 보면, 3번은 우리가, 그거 할 때 한번 했던 문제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 자, 그래도 한번 봅시다. 자, 3번 문제. <clears throat> 3번 문제는 뭐야? 2하고, 요게 이제 처음에 나오면 요런 것도 질문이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2, 3, 2, 3, 2, 6, 12, 2, 6, 12, 20, 20, 뭐 이렇게 나가는 수열이지. 그럼 이것은 뭐냐면, 1이라는 것은 뭐야? 아, 1 곱하기 2, 그지? 1 곱하기 2. 이거 뭐야? 오호, 2 곱하기 3. 이렇게 한 거지. 이거 뭐야? 3 곱하기 4. 아, 이런 식으로 나가는 수열이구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가는 수열이구나.
그래서 뭐 앞쪽에 뭐야? 1, 2, 3 이렇게. 이게 여기서 이렇게 변형하는 게 이게 중요하다, 그지? 여기 있는 수열을 이렇게 변형하시는 게 중요하다. 앞쪽에는 1, 2, 3 나가니까 n번째 갔을 때는 n이 되겠구나. 이렇게. 오케이. 뒤쪽에는 뭐야? 그거보다 하나 크네, 하나 크네, 하나 크구나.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그거보다 하나 크겠네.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이제 2번이 2번 같이 나오면 쉬운데, 그지? 여기 3번에 이제 1번 같이 나오면 이게 조금 더 난이도가 높아진 건데 이 모양을 이렇게 바꿔줘야 된다. 이렇게. 요런 생각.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3번에 2번을 보면 3번에 2번이 이게 좀 약간 어렵게 느껴지는 문제야. 이렇게. 3번에 2번. 3번에 2번은 자, 1 곱하기 1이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2 곱하기 2 곱하기 3이 있고, 자, 3 곱하기 3 곱하기 7이 있어. 3 곱하기 7이 있고, 4 곱하기 15가 있네. 이렇게 나가는 수열. 요것도 이제 처음에 그냥 요 문제만 툭 던져주면 고민을 좀 해야 되는, 이제 한 번에 잘 안 보이는 문제 중에 하나가 또 요거야. 자, 일단 앞쪽의 규칙은 보면, 앞쪽의 규칙은 자, 1하고 여기 2하고 이렇게 3이 이렇게 나가, 이렇게. 아, 그래가지고 앞쪽의 규칙은 좀 쉬워. n이겠구나. 자연수 1, 2, 3 이렇게. 근데 뒤쪽의 규칙을 보니까 자, 1하고 자, 3하고 7, 뭐 9가 나온 것도 아니고 9가 나왔으면 쉬웠을 텐데, 갑자기 이렇게 와가지고 자, 15가 됐단 말이야, 이렇게. 아, 9가 나와도 어렵구나. 그렇지? 하여튼 뭐 이게 어떤 규칙인가, 이렇게. 어떤 수일까? 조금만 생각하고, 어떤 수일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예를 들면 이렇게, 자, 우리가 이제 숫자를 딱 했을 때 1, 2, 3, 답은 가까이 있다, 항상. 그지? 답은 가까이 있는데, <clears throat> 8, 9, 10 뭐 이렇게 숫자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자, 이걸 이제 처음 푼다라는 생각을 하면 규칙 한번 찾아보는 거야. 그지? 아는 입장에서 보면 이거 별거 아닌데, 아는 입장에서 보면 <clears throat> 별게 아니지. 아는 입장에서 보면 별게 아닌데, 이렇게 한 10주 정도까지 했다 봅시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숫자가 어떤 숫자냐면, 여기 1하고 4하고 <clears throat> 자, 7하고 쭉 가가지고 여기 와 있어, 이렇게. 자, 이 숫자야, 그지? 뒤쪽에 써진 숫자가 이 숫자 그러면. 뭐 보이나? <laughs> 선생님 뭐가 보인단 말이야? 규칙이 보여? 이 규칙이 보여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규칙을 보면 이렇게 돼 있다. <clears throat> 이렇게. 그치? 아, 이게 좀 어려운 거야, 그지? 아, 2 앞에 있네. 오케이. 오, 4 앞에 있구나. 4 앞에 있구나. 오, 8 앞에 있네. 오케이. 16 앞에 있는 숫자구나. 이렇게. 이게 뭔데? 2의 제곱이잖아. 2, 야, 2. 이게 뭐야? 2의 제곱. 이게 뭐야? 2의 세제곱. 오. 이게 뭔데? 2의 4제곱이거든. 2의 4제곱. 이렇게, 그지? 내가 이거 좀 뜸을 들여서 바로 써주려고 다. 아, 그럼 이 숫자는 어떤 숫자냐면, 아, 2의 1제곱 마이너스 1이구나, 너는. 2의 2제곱 마이너스 1이고, 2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이고, 아, 2의 4제곱 마이너스 1이구나. 이렇게, 그치? 오케이. 그래서 2의 n번째는 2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네. 그지? 좀 잘 봐두시오. 이거 좀, 요 문제가 나오면 상당히 난이도가 어렵고, 여기 단독적으로 나왔을 때, 여기 단독으로 나왔을 때도 조금 난이도가 있는 거야. 대신에 뒤에 가가지고 뭐 어떤 공식을 배우고, 다른 공식을 이용했을 때는 별거 아닌데, 이제 그걸 모르는 전제에서는 이게 상당히 좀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였다. 이렇게.